각자 한 명, 각자 바, 바인더는 각자 한 명씩 들어가요, 방에.
아직까지 달빛에 채우고 가야 돼.
우리 딱 그냥 극딜이다.
그냥 거기서 그렇게 할래요, 두 명이서?
오, 바인더. 내가 이 방에 넘어온다면?
여기에 있죠?
진짜 아직도 안 풀렸어? 풀렸네. 와.
아, 근데 방 한 명 가요. 혹시 모르니까. 아니다, 상관없겠다. 쉘 받을 거니까.
쉘 있으니까 상관없어.
왔는,
온다.
요즘 제가 술 뿌리고 다니니까 방을 나누게 드려요.
오, 우리 가운데는
음, 파란 방인가 보다. 어, 소환수 꺼요, 소환수 꺼요.
없어요.
먹었어요. 어이씨, 어이씨.
어, 나,
어, 계속 떨어져.
나 파란방 안 갔다. 어,
어, 저 스위밍 꼈었음. 근데 어, 없어도, 근데 뭐 안 껴도 굳이 뭐. 근데 껴도 굳이 뭐, 뭐 없어서.
네, 일부러 함께
보라방 갑니다이.
도망갔다.
납치당했다.
저도요. 방금 누가 날라갔는데?
저요. <laughs>
아, 맞다. 효련이 저거 보라색 콩, 보라색, 보라색 콩 나 있잖아요.
네? 네, 네.
보라색 콩이 작은 거. 저거 돌진 쓰면 안 맞아요. 그러니까 돌진 쓰면 딜이 안 들어가요. 보라색 콩 나오면 한번 돌진 써보세요. 그럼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 봐봐요. 저거 한번 돌진 박아보세요.
어, 여기다.
어,
우후.
했어요.
여기서 링호섬 써야지. 전조 보라방 갑니다.
아, 나 쫓겨났어.
어, 나 죽어. 아, 천천히 살아나야겠다. 저번에 데카 여기서만 백한가 사용했어.
어디 있어?
어, 이거 삼, 이거 삼십 초 안에 빨리 잡아야 돼. 이거 이십 초 안에 피 깎아야 되는데? 아, 뭐 방 못 넘어가, 이러면.
뭐라는 거야?
어포.
어, 저것도 못 넘어, 못 넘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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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넘겨야 돼, 넘겨야 돼.
나
아.
여기로.
오, 여기다, 여기다. 현재 고해님 소감.
어, 음.
귀찮게 쉘을 쓰지 않아도 됐- 됐었다. 황금똥이 안 나와요. 어, 됐다.
응?
오호. 어, 팬텀 말고. 똥텀.
빼고, 기다리고.
똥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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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텀.
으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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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, 똥텀.
으, 어려워.
자, 일단은 알아서 다들 피하시고요.
이제,
나 어디, 뭐야, 쟤, 저, 저기 있어?
어?
바인드 걸려.
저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?
어, 나 살려줘.
아, 아,
아, 달빛이 안 모였어.
음, 어, 때마침 사라졌어. 됐다. 나왔다.
맨, 맨 왼쪽, 맨 왼쪽, 맨 왼쪽. 움직여요.
깨졌.
오른쪽으로.
어? 어?
어,
어?
이쪽으로.
어라? 어, 어라?
어, 이쪽으로, 오른쪽으로, 다시 오른쪽으로.
아니, 분명 같이 갔지 않아요?
이쪽으로. 오오오오!
오,
아,
이제 딜할 필요가 없어요.
뭐지?
어.
이제
아, 참고로 이 패에선 거미 다리를 맞거나 윌, 윌 공격을 맞으면은 달빛 게이지가 안 차기 때문에 되게 유의하시고요.
이것은 명백한 제 잘못이 그,
어씨, 난 갑자기 누가 죽어가지고 어 했는데 효로님이면 모를까 갑자기 잘하던 사람이 됐네 이거. 낯설어.
어, 아니, 맞게, 분명 맞게 간 것 같아.
아, 반대잖아.
시간 못 봤는데.
아, 근데 시간 못 어차피 다들 알아서 왼쪽으로 하면 되잖아.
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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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란 자꾸.
우와, 우와,
또 다른 희생양이군.
아, 혼란을 까먹었어.
보이나요? 저희 무빙. 어?
아, 어쩔 때 혼란인지 자꾸 까먹어.
자, 이제 슬슬, 슬슬 왼쪽으로 갑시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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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졌고.
<laughs>
이제 슬슬 왼쪽으로 포지션 잡읍시다. 오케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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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나,
왼쪽, 왼쪽. 이제 오른쪽. 다시 왼쪽. 어, 다시 오른쪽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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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이쪽. 앞으로. 다시 왼쪽으로. 다시 앞으로. 다시 앞으로. 오케이.
극딜?
극딜 안 박아도 뭐 충분할 것 같아, 이거.
내가 음, 삼 패에서는 테디님이 걸어주시면.
자, 이제 전 존버하세요.
와.
어,
이 분간 위에 있는 다리라도 피하세요.
어, 어, 아, 안 먹었어. 아, 딸피 되면 먹으려고 했는데.
자, 여기서 미리 공격하기 때문에 일로, 일로 도망갑니다.
아, 데카 다섯 개 남았다.
괜찮아요. 삼 패 금방 끝나요. 나 일로 피해야겠지. 그 위에 또 일로 올 거예요. 쩔죠? 미리 여기서 원거리 공격할 거예요. 안 하네? 다시 일로 공격하겠지. 어? 어, 잠깐만 살려주세요. 나 못 나가. 어, 이제 나갈 수 있어?
오나.
왜 왼쪽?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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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가.
어!
아, 아,
오른쪽으로.
아, 아, 짜증나.
다시 왼쪽으로.
와, 풀점수 가다가 죽었어.
침착해. 다시 왼쪽으로, 오른쪽으로. 앞으로. 또 앞으로.
저 때문에 이번 또 파괴해야 되네.
도망가. 와! 원래 오지 마요.
<laughs>
아, 쫄죠.
때마침 사라졌네.
이 반대. 어. 빨리 탈출해, 빨리 탈출해. 위험해 저기.
어,
어, 어, 어, 어, 나 죽,
아, 이제 돌아.
오케이.
어.
다시 왜 왼쪽으로
아,
갔다.
아, 나 너무 트롤이다. 어렵다.
괜찮아요. 단풍님, 단풍님이었으면 지금, 지금 수, 수도 없는 비난을 받았을 거예요. <laughs> 무, 무수한 비난의 요청. 오, 도망가, 도망가!
저희 무빙을 보여주죠.
어림도 없지.
어림도 없고요.
가라, 단풍님.
몸통 박치기! <laughs> 거미줄 향해서.
으아.
아, 그럼 해도 리필해야 되겠다.
<laughs> 어, 자꾸 뭐에 맞는지 모르겠다. 아, 거미줄이다. 제발 살려줘.
괜찮아요. 이것도 맞아본 사람이 알아요. 단풍이 일부러 숙였다 하는 것 같은데? 저거 티베깅 신고 가능?
여기 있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아.
어, 근데 거기 있으면은 나중 가면 괜히 쳐맞다가 그 달빛 게이지 안 맞, 안, 안 찾으면 또 큰일 나는데, 거기.
아,
그래서 왼쪽 구석이 안 좋아요.
윌이 구석을 좋아해요.
그러니까 이제 위리 돌진하거나 아니면 위에 지금 떨어진 위, 거, 거미달 있잖아요.
네.
저거 맨 왼쪽에 무조건 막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일방적인 다리는 왼쪽 안 막히는데 저건 다 박혀가지고 맨 왼쪽에다가 오른쪽 왼쪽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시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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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뒤로 앞으로 앞으로 다시 뒤로
나왔다.
응?
앞으로 뒤로
끝났나?
갔다.
버프 것이고.
버프 쓰시고 이제부터는 극딜이 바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맹, 맹, 맹독, 맹독 확인하고 그때 써요.
뭐요?
맹독이요?
그 삼 패는 이제 초록색 오라처럼 맹독 걸, 맹독 거거든요.
바인, 바인드요?
그 맹독 걸면은 치료는 백 퍼센트 상승이라서. 어, 걸렸다, 걸, 걸렸다. 그냥 바로 써요. 한 명이나 걸리면 무조건 써요.
저한테 오지 마요. 후연님 옆으로 가봐요. 네.
아, 패죽 꺼야지.
아씨,
생존 해고 있어요. <laughs> 나 거의 끝날 때쯤 오시면 돼.
맹독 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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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. 저요, 저요, 저요. 어, 나 죽었어.
이게 그게 나한테 전파되려다가 태진님한테
나 막대카다.
그냥 금방 끝나요.
패죽 끄세요.
네, 껐어요.
아, 패죽 껐나? 이제
슬슬 살아나네.
어우, 뭐야. 이거 원래 풀점, 풀점 피해지지 않나? 풀점 씹었네.
저예요.
가만히 됐다.
잡았다.
우와.
삼 패는 금방 끝나요.
이 패만 잘 버텨주시면 돼요.
맞아, 이 패만 뛰면 돼.